계속 시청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crypto로 인한 패시브 수입 전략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멀티체인 생태계를 집중적으로 살펴보던 중 아주 흥미로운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Aerodrome의 토큰을 staking하면 하루 단위로 수십 달러에서 수백 달러, 심지어 수천 달러에 달하는 암호화폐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보유 중인 토큰으로 안정적이고 규칙적인 수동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우 직관적이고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기대 이상의 수익률을 얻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crypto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이든 이미 멀티체인 토큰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든 이 내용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단계별로 전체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르고 이해하기 쉬우며 초보자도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플랫폼은 멀티체인 기반의 신뢰받는 DeFi 플랫폼 Aerodrome입니다. 여기서 토큰을 staking하면 멀티체인 풀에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고 그 대가로 추가 토큰 형태의 보상을 받습니다. staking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유동성을 제공하면 그 대가로 보상을 받는 구조입니다. 공식 Aerodrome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바로 접속해 따라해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단계, 지갑 연결하기. 멀티체인을 지원하는 지갑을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MetaMask나 Trust Wallet 있습니다. Connect Wallet을 클릭하고 연결 요청을 승인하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지갑이 연결되면 Aerodrome에서 현재 staking 가능한 모든 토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erodrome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옵션의 다양성입니다. 주요 멀티체인 토큰뿐 아니라 밈 토큰이나 신생 프로젝트 토큰도 지원하므로 본인 포트폴리오와 리스크 성향에 맞게 풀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풀의 APY 연간 수익률은 다르지만 일부 풀은 매우 매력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상상해보세요. 오늘 토큰을 staking하면 내일부터 매일 보상이 자동으로 지갑에 들어옵니다. 몇 달러에서 수천 달러까지요. 좋게 들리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용자가 Aerodrome을 통해 실제로 이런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보유 토큰의 일부를 staking하여 매일 자동으로 보상을 받도록 설정할 예정입니다. 목표는 하루 수십에서 수백 혹은 수천 달러 수준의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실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staking할 토큰을 선택하고 해당 토큰의 staking 메뉴를 엽니다. 여러 토큰을 staking하려면 각 토큰마다 동일한 절차를 반복합니다. Stake 버튼을 클릭하고 지갑에서 transaction을 승인합니다. On-chain transaction이 확정되면 staking된 금액이 대시보드에 표시됩니다. 이제 완료되었습니다. 토큰이 공식적으로 staking 되었고 즉시 보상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대시보드에서 staking 잔액과 미지급 reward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언제든지 자유롭게 해제 unstake 할 수 있습니다. 원하실 때 unstake를 클릭하면 토큰과 누적된 모든 보상이 즉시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숨겨진 수수료나 긴 잠금 기간은 없으며 자산의 통제권은 온전히 유지됩니다. 좋습니다.
이제 토큰을 staking한 뒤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미지급 reward가 눈에 띄게 증가했고 현재 시가 기준으로 약 1200 USDT 이상의 가치가 쌓여 있습니다. staking만으로 얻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익입니다. 원금은 그대로 보존되며 언제든 인출할 수 있습니다. reward는 원할 때마다 클레임하여 다른 토큰으로 교환하거나 다시 staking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Aerodrome 멀티체인 staking의 장점입니다. 규칙적인 passive income을 얻으면서도 유동성과 자산 통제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갑 연결부터 보상 수령까지 전체 과정을 모두 보셨습니다. 몇 단계만 거치면 여러분도 멀티체인 토큰으로 passive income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든 숙련자든 이 방법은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는 가장 간단하고 신뢰할 수 있는 수단 중 하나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Aerodrome에서 staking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편리하고 안전하며 수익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해 직접 시도해 보시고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면책 고지. 이 영상은 교육 및 정보 제공을 위한 목적이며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전에는 반드시 스스로 충분히 조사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